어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아침부터 진짜 잠 한숨도 못 자고 아침부터 엉엉 울다가 밥 먹으러 왔어요. 사진 안 찍고 먼저 덜고 계시는데요. 진짜 프로 정신이 부족하십니다.
그러게.
불편해? 내가 콜라 제로 마시잖아. 응, 내가 제로가 맛있어서 먹는 거란 말이야. 아, 선배님이 제로, 코카콜라 제로를 드셔서 살이 안 찌시는 거구나. 내 엄마 아빠는 원래 이렇게 먹을 때 말을 안 해? 안 해?
필요한 말만 하는 거지.
난 밥 먹을 때 말 안 하고 먹으면 체한다. 언니랑 귀산 나들이 왔어요. 먼지도요. 빨리 한마디 제대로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
일할 때 쓰는 톤 쓰지 말아주세요.
야야, 왜 이렇게 흥분했노?
이 팬맘들. 다이어리 사러 갈 거예요. 이것은 저희 쇼핑몰 신상입니다. 아유, 모르겠고 언제 만날 수 있니?
나 지금 다이소인데.
다이소라고?
응.
오호. 나눠 먹자더니 진짜 나, <laughs> 나눠줬다.
위생적이잖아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내일 어때?
예뻐.
고마워.
어, 개 좋거든요.
아니 여러분, 다이어리 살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없어요? 저는 프로 유튜버니까요.
도와줄까?
뭐야 이 sweet girl. 어, 어, 못하겠다.
그냥 가려고? 응? 우와.
야, 잠옷 아니?
유리.
<laughs> 여러분, 아 좀 빨리 일로 와.
위험해.
이 차 보내야 될 것 같. <laughs> 근데 차와 사람 사이에서는 갈팡질팡하면 안 돼.
응. 맞아.
그러면 사고 나.
맞아. 그거 봐봐. 그거.
뭐?
드라마에서도 고민하다가 치잖아.
어, 인정. 그러니까 어, 어, <laughs> 빨리 가던가.
<laughs> 그러니까 보이면 뛰어야지.
차라리 그냥 그니까.
뭘 멈추고 있어.
바로 여기. 어, 귀여운 거.
봉투 손잡이 없는 거 드릴까요?
있는 거죠.
아, 있는 거 드릴까요? 네.
너 좀 짤. 너 좀 짤. <laughs> 저희는 어디에 가냐면요.
과자를 사러 가요.
몽댕이와 함께. 우린 봉투 까바끼려고 <laughs> 몸을 사리지 않는 여자들.
제일 싫은 그 봉투값 내는 거.
땅 파봐라. 오십 원, 백 원 나오는지. 이거는 육회 비빔밥이거든요. 맛있겠죠. 뿌려 먹는 거예요. 흔치 않은 먼지가 반겨주는 장면입니다. 몽댕아, 몽댕이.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사랑해. 사랑해. 귀여워. 아 귀여워 죽겠어요. 저희 몽댕이. 지금은 저희 언니 머리 잘라줄 거예요. 제가 앞머리 잘라줄 거예요. 소감 한마디 <laughs> 말해보세요.
Yes.
뭐가 했었지? 이걸로 내가 휘어 있으니까.
그니까. 짜증나. 옆머리 향이 너무 어, 다 입었어요. 문주 씨. 이제 이제 그 그만 서 계셔도 될 것 같아요.
짜잔. 여러분 이거 저 트라이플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? 모르세요? 근데 이거 이번에 딸기 나와갖고 먹으려고요. 이 옷 진짜 예쁘지 않나요? 여러분이 예쁘다고 해주시는 순간 쇼핑몰에 팔게요. 사실 저는 팔 거거든요. 사실 뭐라고 하셔도. 진짜 예쁘거든요. 국내 생산 옷이고 그냥 너무 예뻐요. 그래가지고 꾸안꾸로 딱이지 않아요? 남녀 공용이고 아 진짜 너무 좋아서 아 그냥 너무 예뻐서 아 진짜 맛있겠다. 딸기 달달한 향 여기까지 나거든요. 근데 일단 제가 티빙을 환승연애는 다 봤고 지금 나온 것까지 내 남편과 결혼해줘도 지금 나온 것까지 다 봤고 이제 곧 죽습니다도 다 봤거든요. 반짝이는 워터멜론을 볼게요. 안 봤는데 다들 재밌다고 해가지고
Japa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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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apan.
먹어볼게요.
저기요, 실례합니다. 실례합니다.
진짜 맛있죠? 어쨌든 이 옷 진짜 예쁘죠, 여러분? 인정? 인정하시냐고요. 진짜 예쁘거든요. 아닌 것 같아도 제가 후딱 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음, 너무 맛있어. 어떡해? 어떡해. 당장 사 먹으세요. 음, 이 틈을 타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에세이 추천해달라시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. 제 방에 에세이 있는 걸로만 추천을 일단 해드리면 이거는 엄청 유명해서 다들 아실 거예요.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박찬희 에세이. 이거 다 읽었는데 얘는 보통의 사랑과 보통의 이별을 토대로 적은 책이라면 이거는 약간 좀 진득한 사랑, 약간 깊은 사랑 <laughs> 이런 거 비슷한 내용들이 있더라고요. 너는 사랑을 잘못 배웠다. 김해찬님 에세이고요. 완전 그냥 보면서 한 몇 장 넘기고 찰칵, 몇 장 넘기고 찰칵 했던 책이에요. 이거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. 이거는 진짜 좋아요. 이건 저희 언니도 읽고 진짜 이거는 두고두고 볼 것 같다고 했고 저도 읽으면서 진짜 좋았던 책이에요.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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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서덕준 작가님인데 서덕준 작가님이 이제 책을 엄청 오랜만에 내셔가지고 바로 그냥 나왔다고 하시자마자 바로 구매했거든요. 어떻게 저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할 정도로 예쁜 표현들이 가득 담겨있더라고요.
이것도 좋습니다. 얘는 시집이에요. 동협은행 나 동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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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 더 기업은행 동장 동장 더 기업은행 온마이 레디 둥둥착 둥둥 둥둥 언제 퇴근해 나 지금 너무 심란해. 더 기업은행 둥둥착 네 언제 퇴근해 너무 심란해. 어 귀여워.
어.
있는 것 같은데?
아, 너무 웃긴다.
같이 보실래요?
아, 내가 너무 웃긴다. 첫 번째 찍은 거. 어떻게 나온지 한번 봐봐.
다들 안녕 용 용 용 용.